아, 요즘은 정체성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입니다. 이거 어떤 공간으로 들어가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가치관이 결정돼 버리거나 정체성이 결정되어 버리는 좀 위험한 지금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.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성도의 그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이 시대를 좀 이겨갈 수 있는 하나님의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아, 저는 하나님의 카이로스가 있다고 믿습니다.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때가 있다고 믿습니다. 우리가 기대하지 않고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은혜 주시고 또 우리의 상황들을 극복시켜 주시려고 부르시는 그 때가 있다고 믿습니다. 저는 다음 주 토요일 어, 이 명성 청년대학부의 수련회가 여러분 모두에게 카이로스의 때가 되어서 하나님을 만나고 잃어버린 그 정체성을 다시금 회복하고 단지 종교 생활이 아닌 복음 생활로 회복되어지는 그런 명성의 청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우리 곧 뵙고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. 평안하십시오.